안녕하십니까. 급매물 싹 다파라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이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 소개시켜드리는 주택, 요 앞에 보이시는 주택이고요. 요 신축입니다. 신축. 분양하는 주택입니다. 요거를 매매하시는 분한테 등기도 바로 이전해 드리고 하는 주택이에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도 백오십 평입니다. 백오십 평. 그리고 도로 지분이 대략적으로 한 삼십 평 정도 돼 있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앞에 마당에 허벌판인데 요거를 매매하시는 분은 요 마당에다가 잔디를 싹 다 해주시고요. 그리고 펜스도, 펜스도 쭉 해드릴 겁니다. 펜스를. 예, 요거 계약하시는 분은 그렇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여주 아이씨죠. 서여주 아이씨. 서여주 아이씨까지 십오 분, 북여주 아이씨도 십오 분, 대신 아이씨 이십 분, 여주 아이씨 이십오 분이고요. 행정복지센터라든가 보건소, 우체국, 농협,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시내 인프라 생활을 약 팔 분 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차량으로 서울까지 수도권 한 시간이면 됩니다. 한 시간. 한 시간이면 아주 근접해 있는 거죠. 여 주택에서 바라보는 풍경 이렇게 앞에 아 전망 좋습니다. 이렇게 뻥 뚫려 있죠. 그리고 여기서 전망이 아주 좋은 거예요. 이 정도는 요, 주-, 요 주택 단지에서 뒤에 이렇게 소나무들이 쭉 받치고 있고요. 그리고 쭉 전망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목조주택입니다. 일반 목조주택이고 위에 지붕은 징크죠. 징크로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테라스 부분도 원래 방부분이나 이런 걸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현무암 대리석으로 해가지고 쭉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안에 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시고, 여기는 지금 마을 상수도 사용 중입니다. 한 달에 대략적으로 한 삼만 원 정도, 뭐 요 정도 들어가는 걸로 보이고요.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쭉 넓게 되어 있고요. 옆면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도로 앞쪽 이렇게 엘피지 가스 보일러 사용 중이시고, 이렇게 벌크통 들어가 있죠. 벌크통 들어가 있음으로써 가스 끊길 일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예, 대리석 파벽으로 마감을 잘 해 놓으셨네요. 전체적으로 주택이 좀 깔끔하고 화사합니다. 요즘 주택에서 지금 바라보는 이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여기는 서향 되겠습니다. 서향이라서 이 앞쪽으로 쭉 보십시오. 지금 뻥 뚫려 있죠. 여기로 해가 석양이 쫙 석양이 아, 상상해 보십시오. 제가 여기 앞에 한번 서보겠습니다. 요 앞으로 해서 석양이 이 산 등선이 너머로 쭉 들어갑니다. 여기다 얼른 테이블 깔고 맥주 하나 꺼내서 마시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망 제가 설명드려 드렸고요. 이렇게 주택 안쪽으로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현관에 육백에 육백 각짜리 포인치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벽면에 육백에 삼십짜리 타일로 쭉 마무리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옆에 현관 신발장 붙박이장 잘 되어 있고요. 여기 그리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삼중 연동도어를 해놨습니다. 아주 색상이 골드 타입으로, 브론즈 골드 타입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잘 해놨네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거실 먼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거실 한번 보십시오. 캬, 거실 좋네요. 개방감이, 야, 이거 보십시오. 이쪽에 서향인데, 야, 요 앞에 크, 멋있습니다. 여기에 잔디가 쫙 깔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펜스 쭉 둘러져 있고요. 이렇게 나무들이 나지막하게 돼 있고, 이렇게 뻥 뚫린 view. 여기를, 아, 여기 전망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실링팬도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아, 실링팬 밑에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간접등 이렇게 쭉, 네, 잘 들어가 있고요. 그냥 구조는 요즘에 신시 구조로 이렇게 맞춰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쪽으로도 통창이 이렇게, 야, 좋습니다. 아주 뻥 뚫려 있죠. 이렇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화이트 매트로 해서 깔끔하게 아주 잘 해놨죠. 자, 아래는 약간 어두운, 네, 그런 회색 톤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신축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에서 여기다가 세탁기 놓으시고 위에 건조기 놓으시고 이렇게 놔둘 수 있고, 콘센트도 여기 여기 잘 빼놨네요. 이쪽으로 나가는 뒷문입니다. 뒤에 여기 앞쪽으로, 앞쪽 도로 쪽으로 나갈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무거운 짐이나 차를 갖고 왔을 때 이쪽으로 해가지고, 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바로 짐 바로 여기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편리성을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거실이죠. 야, 거실 아트를 보십시오. 예, 템파보드로 해가지고, 하, 예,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소파를 이쪽에 놔두시는 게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앞에 풍경을 감상하기, 감상하기 위해서 이쪽에 테레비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뭐 구도는 좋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예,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 화장실 천장 해바라기 수전하고, 예, 이렇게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해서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입구입니다. 지금 입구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되겠죠. 오른쪽. 자, 방 개방감 좋죠? 이렇게 앞에 통창으로 이렇게 창호가 되어 있는데 앞에 이렇게 좀 잘 되어 있네요. 자, 여기 잔디가 쫙 깔려, 제가 잔디 다 깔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팬트리 공간, 아파트에서 많이 있는 그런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뭐 조그마한 거 놔두시고 여기를 화장대로 놓고 쓰셔도 되고요. 여기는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합니다. 당연한 거죠. 신축이니까. 그리고 여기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인데 이 층 계단 옆에 이렇게 보일러실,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가스 보일러고요. 이렇게 분배기가 여기 지금 다 있습니다. 분배기 다 있고, 이렇게 뭐 짜잘한 짐들 보관할 수 있게끔 혹시 모를 뭐 가스 누출에 대해서 창문도 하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가스 경보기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 아, 이 층 계단이 어우, 너무 튼튼합니다. 쾅쾅쾅 아주 튼튼하네요. 여기 지금 픽스창으로 쭉 지금 하나 올려놨고요. 올라가자마자 이렇게 여기에 뭐 테이블 같은 거 놔두시면은 여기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전망 보십시오. 하, 전망 그냥 말 그대로 전망이 미쳤습니다. 뻥 뚫렸네요. 뻥 뚫렸네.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입니다. 이렇게 방이 하나 되어 있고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이렇게 화장실 깔끔하게 잘 해놨죠. 그리고 이 층에도 분배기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 옆으로 또 방 하나. 아, 개방감 좋습니다. 이쪽도 앞에 전망 볼 수 있게끔 쭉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맞은편으로 해서도 이렇게 숲전망, 이렇게 소나무 숲전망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아까 분배기 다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천장에 이렇게 등, 그리고 내려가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일단 현장에서 제가 있는 그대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족한 부분들은 제목 끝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그 밑에 더보기가 한 번 더 나올 건데 그 더보기 부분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걸 보시는 시청자들의 궁금하신 내용들을 저희가 그쪽에다 다 남겨놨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고도 잘 이해가 안 된다 그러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요 위에 전화번호 있죠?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지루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급매물 싹 다파라티비였습니다. 이렇게 아까 지금 그 작은 방을 제가 위 층에 하나 찍어 드렸는데, 아, 여기에 주인분이 제가 특별하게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한 번 더 이 영상을 중간에 한번 넣어드리는 겁니다. 잠깐만 감상해 주십시오. 한 폭의 그림이 지나갑니다. 크, 보십시오. 사계절 지나는 그런 풍경화가 되겠습니다. 야, 여름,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끝내줍니다. 이 부분은 주인분이 아주 집중적으로 좀 더 뭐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찍어놨으니까 예, 이 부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